스케치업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어, 평면도 그리는 방법, 그리고 기본 평면도를 그릴 때 필요한 기본적인 기능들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스케치업은 기능이 그렇게 많거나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내용만 잘 숙지하셔도 음, 앞으로 강의를 들으시는데 이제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를 좀 여러 번 돌아보시길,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돌아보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스케치업 실행하면 이렇게 사람 모양이 보이는데, 마우스에서 왼쪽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이 사람을 선택한 다음에 키보드에서 delete 키 눌러서 삭제합니다. 그리고 선, 첫 번째로 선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 선이 있죠. 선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택하시고, 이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저 선이 만나는 이 점이 원점입니다. 그 원점으로 마우스를 가져다 보시, 가져다 놓으시면 이렇게 원점이라고 뜨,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이 정확히 이 점에 마우스를 갖다 대지 않더라도 그 근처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런 식으로 원점에 마우스가 달라붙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스냅이라고 하는데, 스케치업이 이제 저희가 음, 모델링을 할 때 좀 정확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기능들입니다. 그래서 이 어떤 점 근처로 마우스를 가까이 가져가면 정확히 그 점에 마우스를 올려놓지 않더라도 이렇게 그 점 위에 마우스를 끌어당겨주는 기능이 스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원점에서 시작해서 박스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근처, 원점 근처로 마우스를 가져가시고요. 마우스를 가져가시기 전에 여기 화면 메뉴바에 보면 선이라는 게 있죠. 이 선을 선택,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택하시고 원점 근처로 마우스를 가져가셔서 마우스 왼쪽 클릭 하시면 됩니다. 근데 또 너무 그 원점에 마우스를 가져가지 않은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이렇게 엉뚱한 곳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아, 취소하실 때는 이에스씨 키 누르시면 됩니다. 실행 취소할 때는 키보드에서 이에스씨, 이에스씨 키 누르시면 되고요. 원점으로 그래도 어느 정도 마우스를 가져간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하면 이렇게 원점에서 마우스가 선이 이렇게 하나 생기게 됩니다. 아, 화면을 확대 축소하는 거는 마우스 휠 있지 않습니까? 그 휠을 앞뒤로 움직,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확대 축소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고요. 아, 그리고 화면을 예를 들어서 내가 화면을 좀 지금 너무 위로 올라갔죠. 화면을 좀 아래로 움직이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 메뉴바에 보시면 이렇게 손바닥 모양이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화면을 이렇게 딱 잡아서 움직이는 거죠. 손바닥 도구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택하신 다음에 화면에 가져가시고 마우스 왼쪽 클릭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마우스를 아래로 좀 내려보면 화면이 좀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화면을 움직여 봤고요. 선 다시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선 선택하시고요. 아, 이 강의가 이제 너무 쉽다고 느껴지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아마 그런 분들은 스케치업을 그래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는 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이후에 이제 뭐 V-ray나 그러니까 매핑하는 이런 강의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선 사각형 일단 그려보겠습니다. 원점에서 시작해서 마우스 왼쪽 클릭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빨간색 선 있지 않습니까? 이 선과 평행한 직선을 하나 그릴 겁니다. 직선 크기는 육천 밀리미터, 그러니까 육 미터, 육천 밀리미터를 그릴 건데요. 이 화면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이 화면 오른쪽 아래 보면 길이하고 육백구십일 밀리미터라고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그 수치가 제가 마우스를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런데 그 어떤 분들 중에는 이게 밀리미터가 아니고 뭐 인치나 센티미터로 보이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여기 화면 위쪽에 이제 메뉴 중에서 창에 가서 모델 정보 해보면 창에 모델 정보 있죠. 이 모델 정보 눌러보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뜨는데요. 그 중에 단위가 있습니다. 단위가 십진수 밀리미터가 아니라 이제 다른 걸로 설정이 돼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십진수 밀리미터로 바꾸시고 이제 여기 X 버튼 있죠. X 버튼 누르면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 이렇게 바꾸시면 이게 이제 센티미터나 인치였던 분들은 이제 여기 밀리미터로 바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시 돌아와서 육 미터짜리 선을 하나 그리죠. 빨간색 선에 평행한 그런 직선을 그릴 건데 이것도 스냅 기능이 지금 적용이 됩니다. 저희가 정확히 빨간색 선 위에 마우스를 가져가지 않더라도 빨간색 선 근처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 저희 마우스가 빨간색 선에 달라붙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빨강축이라는 말이 뜨죠. 그러니까 빨강축에 지금 달라붙어서 평행하다는 말이고요. 그래서 이 빨강축이라 축에 라는 말이 떴을 때 저희가 길이를 육천 밀리미터짜리를 그릴 거니까 키보드에서 육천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에서 육천을 입력하면 화면 오른쪽 아래 여기 보시면 길이가 육천이 입력이 되는 거가 보이죠. 그래서 육천 입력된 거를 확인하시고 엔터를 누릅니다. 아, 그러면 선이 저희 화면 밖으로 벗어났네요. 그러니까 마우스 휠 움직여서 화면을 좀 줄여보고, 아, 그래도 화면이 좀 왼쪽으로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손바닥 툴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택하시고 화면을 화면에서 마우스 왼쪽 클릭 한번 한 다음에 클릭 유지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왼쪽으로 올리, 움직이시면 이렇게 화면이 왼쪽으로 따라옵니다. 그래서 육 미터짜리 선을 하나 그렸습니다. 음, 그래서 이 선이 근데 육 미터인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뭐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는 방법은 한 몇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방법을 가장 많이 씁니다. 방금 사용했던 도구 선을 선택 다시 하십니다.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원점에서 시작했었죠. 원점 근처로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번에는 원점이라는 말이 뜨지 않고 끝점이라는 말이 뜨는데요. 이 끝점이라는 건 선의 끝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의 끝점에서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한번 선택하시고 선 그리, 그러면 선이 이렇게 하나 따라오죠. 마우스를 따라서. 그리고 저희의 반, 선의 반대쪽 끝으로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렇게 또 끝점이라는 말이 뜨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화면 오른쪽 아래를 확인해 보시면 육천 밀리미터라고 뜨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선의 길이가 육천 밀리미터다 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육천 밀리미터 선 제대로 그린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각형을 그릴 거니까 이어서 그려 볼게요. 선 선택하시고요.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첫 번째로 그렸던 선의 끝점에서 시작해야 되니까 이 끝점 근처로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렇게 끝점이라는 말이 뜹니다. 이 끝점이라는 말이 뜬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클릭 하시고 이번에는 사각형, 정사각형은 아니고 직사각형을 그릴 거거든요. 그러려면 이 초록색 선과 빨강색 선이 지금 직각으로 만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초록색 선과 평행한 선을 그리면 저희가 직사각형을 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우스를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시다 보면 선이 검정색 선이었다가 초록색 선으로 변하는 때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녹색 축에 평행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초록색 선으로 변환한 상태에서 이번에는 삼 미터를 그릴 겁니다. 키보드에서 삼천 입력하시고 그러면 화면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길이 삼천이 입력된 게 보입니다. 길이 삼천, 초록, 일단 첫 번째는 이 선이 초록색으로 변한 걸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키보드에서 삼천을 입력하셔야 되는데 이때 마우스를 좀 움직여 가지고 이 초록색 선인데 이게 검정색으로 변하면 안 돼요. 초록색이 유지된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삼천 입력하고 화면 오른쪽 아래에서 길이가 삼천이 입력된 거를 확인한 다음에 엔터를 누르십니다. 그러면 삼 미터짜리 선이 그려진 거예요. 어? 아, 근데 지금 보니까 너무 짧은 것 같지 않아요? 이건 육 미터고 이건 삼 미터인데 이거 반, 육 미터의 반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이제 각도가 지금 좀 잘못 설정돼 있어서 그런 거예요. 화면 저희가 이제 바라보는 각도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각도를 바꿔보면 이제 그게 변, 아, <laughs> 각도를 바꿔보면 하여튼 변해 보이는데, 그 각도를 바꾸는 방법은 여기 보면 궤도라고 있습니다. 궤도 마우스 왼쪽 클릭하시고 화면에서 마우스 왼쪽 클릭 유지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화면 마우스를 아래로 끌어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왼쪽 오른쪽 움직여 보시면 화면이 이렇게 돌아가고 위아래로 움직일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바꿔보시면 아, 그래도 음, 반 정도 육 미터의 반짜리 선 그린 게 맞긴 한가 보다. 아까는 좀 너무 옆에서 봐서 이게 선이 짧아 보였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방금 그렸던 선 삼 미터인지 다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삼천 밀리미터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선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택하시고 첫 번째 선 마우스 두 번째로 그린 선 끝점에서 마우스 왼쪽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끝 반대편 끝점에 마우스를 가져다 놓으신 다음에 화면 오른쪽 아래에서 길이가 삼천 밀리미터인지 확인을 합니다. 네, 삼천 밀리미터 맞네요. 삼천 밀리미터짜리 선 제대로 그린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각형 나머지 부분 그리겠습니다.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요. 끝점에서 선택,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택하시고 이번에는 빨간색 선과 평행이 돼야겠죠. 빨간색 선으로 빨간색으로 변했을 때 까지 이렇게 딱 기다린 다음에 마우스에서 손을 떼시고 키보드에서 육천 입력하십니다. 그리고 엔터 입력하겠습니다. 아, 네. 근데 제가 누름 엔터가 아니라 잘못 눌렀네요. 다시 육천 입력하고 엔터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선이 그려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첫 번째 시작한 끝점에서 다시 마우스를 가져가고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을 닫아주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이렇게 면이 하나 생겼죠? 사각형이 하나 생긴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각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아, 사각형이 아니라 직육면체로, 사각형을 직육면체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 메뉴바에 보시면 밀기 끌기라고 있습니다. 아, 메뉴바가 저하고 다른 위치에 있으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뭐 이렇게 큰 도구 세트 이렇게 왼쪽에 있다던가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방금 이런 거를 나타나게 하는 방법은 여기 상단 바 있지 않습니까? 이 밝은 회색 부분, 이 회색 부분에 마우스 가져가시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 오른쪽 클릭 하셔야 됩니다. 오른쪽 클릭하시면 이렇게 메뉴가 딱 떠요. 여러 가지 중에 선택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메뉴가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막 뜨죠. 그래서 이제 저랑 모양이 다르다고 걱정하실 건 없고, 저는 그냥 이 시작이라고 있는 다른 거 다 끌게요. 다 꺼보겠습니다. 레이어도 끄고 기본도 끄고 스타일도 끄고 큰 도구 세트도 끄고. 네, 저는 그냥 시작 하나 정도만 있어도 되는 것 같아요. 아마 다른 분들도 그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직육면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밀기 끌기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택하시고요. 저희가 방금 만든 사각형 안으로 마우스를 가져가시면 이렇게 바깥과 안으로 가져갔을 때 모양이 다른 걸 보실 수가 있죠. 이제 안쪽으로 가져가셨을 때 이렇게 약간 파란색 점들이 생기는 모양이 이제 이 면이 뭔가 밀기 끌기를 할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거고요. 자, 밀기 끌기 선택하신 다음에 면 안으로 마우스 가져가시고 마우스 왼쪽 클릭 유지하신 상태에서 떼지 마세요. 유지하신 상태에서 마우스를 위로 끌어올리시면 이렇게 직육면체가 생깁니다. 그렇죠. 그런데 높이를 설정을 해야 되죠. 근데 정확 한 삼 미터짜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키보드에서 컨트롤하고 Z 동시에 눌러서 실행 취소하시고요. 밀기 끌기 다시 선택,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택하시고 사각형 안으로 마우스 가져가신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 유지하신 상태에서 위로 살짝 움직, 움직여 보세요. 그리고 마우스 왼쪽 클릭한 거는 떼지 마시고요. 그 상태에서 어, 키보드에서 역시 삼천 입력하시고 엔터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삼천 높이의 직육면체가 생겼습니다. 음, 일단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수업에서 이제 이 카메라 각도를 평면도 작업하는데 적합한 각도로 바꿔보는 것 해보겠습니다. 네.